자, 여러분, 이거 고산지대 등산 패딩입니다. 이거 메이커 보이시죠? 자, 여기가 소매 끝입니다. 소매 끝. 이렇게 찍찍이도 붙일 수 있고 이래요. 그런데 다 터져서 이 고객이 여기를 꼬맸어요. 이 안에도 토시가 이렇게 있습니다. 토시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다 달아져 버렸어요. 이게 다 달아졌고, 여기도 수선을 하고 요리 까만색으로 삥 둘러서 다 대고, 여기도 까만 원단으로 다 대줄 거예요. 소매 이 밑가시도. 그런데 이 옷이 150, 한 160만원 정도 갑니다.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, 자, 이걸 수선을 하기 위해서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털도 허벌나게 많이 넣어놨어요. 이거 털 한 칸 빼는데 신발 주머니로 하나씩 나와. 자, 이렇게 다 뜯었어요. 이렇게 뜯었는데 이렇게 보호 망사막이 있습니다. 필터 역할을 하게끔. 이 안에는 이제 조금 오래되고 막 문댔으니까 경화가 돼가지고 이 코팅막이 다 벗어졌어요. 이거를 다 뜯어내서 여기를 까만 원단을 씌웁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도대체 수선비를 얼마를 줘야 되고 얼마를 받아야 될지를 몰라요. 이 수선하신 분들이. 이 옷이 제가 150에서 160 정도 한다고 그랬죠. 이분이 이거 못 입었어도 1, 2년, 2, 3년은 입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거 수선을 할 때 이거 제가 이 저한테로 이 전라남도 나주에서 택배로 이렇게 올라온 건데, 여러 군데의 수선집을 들려가지고 안 된다 안 된다 포기를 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저하고 연결이 돼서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이거 저도 처음에 할까 말까 망설였어요. 뭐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일이 너무 복잡해. 털이 막 이거 한 칸에 이 털 한 칸에 털을 다 빼고 보니까 진짜 신발 주머니로 하나씩 된다니까. 털이 너무 많아. 많이 들었고, 이 세 칸을 빼내는데 내가 얘기했죠. 기계로 털 빼는 기계가 있다고. 그래도 시간이 한참 걸렸습니다. 자, 내가 수선을 하다 말고 이걸 뜯다 말고 하도 사람들이 금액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니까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 옷이 내가 그 우수리 떼고 150만 원짜리가 수선비 30%를 준다면 50만 원짜리 수선비가 되는 거고, 50만 원 달라고 하면 이분이 수선을 하겠어요? 안 하지. 그런데 최하 30%까지는 줘야 됩니다. 원래 수선비를. 그러면 33%면 50만 원이잖아, 수선비가. 그렇죠? 근데 사람들은 수선비만 생각을 하고 수선을 안 해. 변칙으로 해. 싸구려로. 정식으로 하고 정식 수선비를 원래는 받아야 정상이에요. 수선비는 싸게 하려고 하고 옷은 비싸게 사 입으려고 하고 자기 옷을 싸구려 취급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적정한 수선비, 최고난이도 수선비는 30% 선까지나 40%까지도 수선비를 지급을 해야 수선 기술자가 정확하게 해주는 거예요. 근데 내 옷값은 200만 원짜리고 300만 원짜리인데 일반 옷 수선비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고 수선을 의뢰를 하시거나 이 집 저 집 물어보면 내 옷이 비싼 게 아니라 수선이 들어감과 동시에 싸구려가 됩니다. 그런 거 참고하시고, 이 수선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혹시 수선집 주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비싼 브랜드 메이커 옷을 수선을 의뢰를 하려면 최하 내 옷값의 20%에서 40%까지는 수선비를 지불을 해야 되겠다. 그런 마음이 없으면 비싼 옷 수선 의뢰하시면 안 돼요. 뭐 저기 제가 한마디 드릴까요? 싸고 맛있는 음식 없습니다. 싸고 좋은 땅 없어요. 싸고 좋은 기술 없어요. 아셨죠? 제값 주고 제대로 오신 것이 좋습니다. 차라리 인간적으로 마음이 통해 가지고 그냥 서비스로 봉사로 이렇게 해주는 건 뭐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? 그런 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서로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고 수선비도 책정을 하고 수선비도 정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하는 것이지, 날씨 추워지니까 맨 패딩만 입으면서 옷은 메이크 비싼 거 입으려고 하면서 수선비는 코딱지만큼 주려고 하면 시장 싸구려 제품이 돼버리는 것이지 이게 되겠습니까?
수선비에 연연하지 마시고 30%에서 40%까지 수선비를 지불할 자신이 있으신 분, 제대로 원하시는 분, 수선을 진짜 기술자 찾아서 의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